안녕하세요. 저는 Nurse Yolo입니다. 오늘 병원 영어는 이 dizziness와 vertigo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어지러움증은 정말 흔한 증상이기도 한데요. 어, 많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증상일 수도 있지만 어, 어떤 경우에는 정말 심각한 어, 그런 병, 증상의 전조증이라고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음, 어지러움증은 환자들이 병원을 찾게 되는 증상 중에 어, 뭐 두통이나 어지러움증, 굉장히 흔한 그런 증상입니다. 먼저 어지러움증이 있을 때 반드시 어, 의사와 어, 당일날 음, 혹은 urgent care나 emergency로 가는, 가야 해, 하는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음, dizziness가 있으면서 굉장히 severe sudden headache이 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좀 갑자기 어, 굉장히 심각한 headache이 있을 경우에, 두통이 있을 경우, 그리고 dizziness와 또 chest 통증, 어, 가슴에 통증이 있는 경우, 그리고 dizziness가 있는데 또 어, 숨을 쉬기가 곤란한 경우, 어, short of breath가 있는 경우, 그리고 이 몸에 numbness, 그러니까 감각이 마비가 되는 증상, 그리고 weakness, 그리고 어, 굉장히 움직이기가 힘들고 이 사지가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경우, 그리고 fainting, 그리고 이 dizziness가 너무 심각하면 정말 이렇게 실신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, 그리고 irregular heartbeat, 어, 이 heart rate이 막 빨리 뛰는 그런 느낌이 든다거나 어, 그런 경우 palpitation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vision의 change가 있거나 어, 말을 하는데 자꾸 slur speech 이런 것들은 이제 stroke의 전조증이라고 어, 생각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dizziness와 persistent vomiting, 그리고 구토를 하는데 뭐 한두 번 하는 구토가 아니라 뭐 계속해서 어, 컨트롤이 안 되는 구토가 일어났을 때, 그럴 때는 반드시 의사와 어, 되도록 빨리 상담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blood pressure나 heart disease가 있거나 심장이 안 좋은 분들, 그리고 diabetes나 그런 chronic한 경우 어, 병들이 있는 경우, 어, 그런 경우에도 좀 조심을 하고 눈여겨 보야, 보아야 할 증상입니다. 그럼 dizziness에는 음, 여러 가지 종류의 sensation이 있을 수가 있는데 제일 흔하게 I feel dizzy 이렇게 말을 할 때 그 느낌은 어, 밸런스를 잡기가 힘들어서 um, I'm losing my balance 어, 이런 경우, 그리고 약간 몸이 어, 이렇게 앉아 있어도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죠. 그러면 I feel like I'm tilting toward one side.
이런 경우, 그리고 um, I am feeling really weak. 그래서 음, 어떤 경우에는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힘든 경우 자기 몸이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있어요. I feel unsteady. I am feeling really weak today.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음, 알아듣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다른 종류의 어, dizziness에는 vertigo라는 어, 현상이 있는데요. 그것은 한국말로 현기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Spinning sensation죠. Um, dizziness는 자기 자신이 unsteady하고 이렇게 wobbly하고 um, 그런 경우, 그리고 um, vertigo는 이 surrounding이 um, spinning하는 그런 느낌. 그래서 I feel that the room is spinning around me. 이런 식으로 말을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이 dizziness에 관련된 feeling에는 lightheadedness라는 feeling이 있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, 막 갑자기 몸, 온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정신을 놓을 것 같은 그런 느낌, 어, 그런 것을 lightheadednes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um, I'm feeling lightheaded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I feel like I'm fainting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알아듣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리를 하자면 오늘 세 가지의 dizziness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. 어, 첫 번째 그냥 아, I am feeling dizzy 이런 경우에는 어, 자기 자신이 몸이 unsteady하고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느낌, 그리고 너무 weak해서 힘들어서 정말 힘이 없어서 어, 뭐를 붙잡고 다녀야 할 만큼 그런 음, 상태, 그런 것들을 um, I am feeling dizzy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room이 spinning 하는 그런 sensation은 어, vertigo인데 그런 경우에는 um, I feel like that the room is spinning around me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어, 마지막 어, sensation은 lightheadedness인데요. 그런 경우에는 어, 정말 정신을 놓을 것 같고 정신을 잃을 것 같다, fainting 할 것 같다 이런 어, 느낌이 들 때 I'm feeling lightheadedness, I'm feeling lightheaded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. 음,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음, 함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